서울 송파구 잠실동 아시아선수촌 아파트 경매 물건입니다. 1986년 6월 사용 승인되어 18개 동 1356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지하철 2호선 및 9호선 종합운동장역이 도보 5분 거리의 초역세권이며 인근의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합니다. 주위는 아파트 단지, 학교, 공원, 근린생활시설 등이 혼재된 주거지역입니다. 기일 변경 후 다시 진행되는 경매 물건은 14동 12층 중 7층 702호 56평형으로 대지권은 36.03평, 전용 면적 53.26평입니다. 감정가는 36억 7천만 원의 신건으로서 최저 경매가 36억 7천만 원으로 서울 동부지방법원에서 25년 11월 3일 기일 입찰 예정입니다. 매매 시세는 43억 5천만 원에서 47억 원, 매물호가는 54억 9천만 원에서 57억 원이며 25년 4월 7층 물건이 47억 5천만 원에 25년 3월 11층 물건이 45억 원에 실거래된 바 있습니다. 법원 경매로 부동산 취득 시 토지거래 허가제의 적용 예외이며 자금 조달 계획 제출 의무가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경매 투자는 경매 전문가에게 태인 경매 부동산 중개법인과 함께 하십시오.